안녕하세요, 캡틴규큐입니다. 이 DJI 액션 파이브와 고프로 십삼이 각각 출시되고 나서 약 이 주 동안 열심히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사용하면서 내린 결론은 뭐 여러분들도 예상하실 수 있겠지만 액션 파이브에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왜 저는 액션 파이브를 더 추천드리는지 그 이유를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액션 파이브에 대한 리뷰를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고프로 십삼과 비교를 하면서 어떤 차이가 있었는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고프로는 제가 사 블랙부터 십까지 꾸준히 사용을 했었던 모델이라 굉장히 애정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십일과 십이를 건너뛰고 이번에 십삼을 모처럼 접해봤는데요. 솔직히 고프로 십삼에 많은 실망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로 고프로 십삼은 플리커를 못 잡아요. 제 작업실에 이 라인 조명이 엘이디라서 플리커가 잘 생기는 조명이거든요. 근데 고프로 십삼으로 찍다가 깜짝 놀랐어요. 엘시디의 줄이 쫙쫙 가는 게 보이더라고요. 실제 결과물도 그렇고요. 반면에 액션 파이브는 여전히 플리커를 잘 잡습니다. 사실 이건 놀라운 게 아니죠. 심지어 DJI 액션은 이 시절부터 플리커를 잡는 옵션이 따로 있었어요. 그때부터 플리커를 이미 잘 잡았습니다. 그런데 고프로는 제가 두 세대를 건너뛰고 가장 최신 버전을 사용하고 있는데도 아직도 플리커를 못 잡고 잡아주는 옵션이 없는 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 플리커를 못 잡으면 형광등 사용하는 곳에서는 아주 난리가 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일 차로 실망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 이번 액션 파이브의 오엘이디가 엄청나게 좋아졌어요. 액션 사하고 비교해도 차이가 확 날 정도로 휘도가 훨씬 높아지고 선명해졌습니다. 앞뒤 모두 다 좋아졌어요. 터치 감도도 굉장히 빠르고 정확합니다. 반면에 고프로 십삼은 엘시디 품질이 상당히 떨어집니다. 밝기도 어둡고 해상도가 굉장히 많이 떨어져요. 심지어 엘시디로 보이는 암부에서는 노이즈가 자글자글 보이기까지 합니다. 특히 전면부 엘시디는 뿌옇게 보일 정도로 해상도가 정말 너무 안 좋아요. 심지어 터치 반응도 살짝 느려서 버튼을 클릭하면 아주 미세하게 영 점 몇 초 정도의 delay까지 있어요. 이번 액션 파이브의 오엘이디가 너무 좋아져서 이 격차가 훨씬 크게 느껴지는 걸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 고프로 십삼에서 가장 크게 실망했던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유에스비-C로 맥에 연결하면 외장 드라이브로 인식을 못합니다. 에? 윈도우 데스크탑은 되는지 모르겠어요. 맥에서는 안됩니다. 저는 모든 편집을 맥에서 하기 때문에 영상 파일을 전부 맥으로 전송을 해야 되거든요. 파일을 전송하려면 메모리 카드를 뽑아서 리더기로 전송하는 아주 귀찮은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고프로 퀵 앱을 설치해서 그 앱을 통해서만 파일을 전송할 수 있습니다. 모르겠어요. 고프로가 클라우드 업로드 구독제를 유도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외장 드라이브로 인식되지 않는 문제, 이것 때문에 굉장히 불편했습니다. 반면에 디제이아이는 포켓쓰리, 네오, 액션 파이브 모두 유에스비-C만 연결하면 외장 드라이브로 바로 인식이 되고 아주 편하게 파일 전송이 가능합니다. 이건 그냥 기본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사람들은 고프로의 발열 때문에 욕을 많이 하는데 저는 그 발열보다도 이런 정말 가장 기본적인 부분에서 개선이 안 되는 모습을 보고 이게 최신 제품이 맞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고프로에 대한 실망을 좀 많이 했습니다. 제가 고프로 십삼에 대해서 너무 신랄하게 비판을 한 것 같은데 아무리 그래도 결과물이 괜찮다면 고프로 십삼이 더 나을 수도 있겠죠. 필드 테스트를 통해 두 제품을 비교해봤습니다.
모든 테스트는 고프로 십삼과 액션 파이브를 동일한 마운트에 올려두고 촬영을 진행했고요. 최대한 두 제품의 세팅을 비슷한 조건으로 설정하고 촬영을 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액션 파이브는 기본적으로 암부를 더 밝게 표현해줍니다. 때문에 고프로 십삼에 비해서 피부톤이 더 화사해지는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요. 피부톤뿐 아니라 전체적인 암부를 더 밝게 표현을 하다 보니까 색감이나 전반적인 느낌도 더 화사해 보입니다.
피부톤 표현 능력, 그리고 색상 표현 능력, 이런 것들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액션 파이브는 십삼 점 오 스탑의 넓은 다이나믹 레인지를 보여줍니다. 역광 상황에서 밝은 곳과 어두운 곳을 좀 더 잘 표현해준다고 보면 되는데요. 하늘이나 창문이 있는 곳처럼 명암이 극명하게 보이는 환경에서 비교를 해봤습니다. 각 기기의 최대 화각은 액션 파이브가 살짝 더 넓습니다. 고프로 십삼이 십이에서 삼십사 밀리미터, 액션 파이브가 구에서 십칠 밀리미터까지 담을 수 있고요. 동일한 화각에서 비교하자면 고프로의 왜곡이 조금 더 있는 편입니다. 에프오브이 모드에서 유용한 수평 잠금 기능 있죠? 두 기기 모두 지원이 되는데요. 포케이 해상도 기준으로 고프로 십삼이 삼백육십 도 수평 잠금 기능이 지원돼서 보정 각도가 훨씬 넓고요. 액션 파이브는 horizon balancing으로 설정하면 약 사십오 도 각도까지 보정이 가능합니다. 액션 파이브도 해상도를 이 점 칠 케이로 설정하면 삼백육십 도 보정이 가능하지만 포케이 해상도에서는 고프로 십삼이 수평 잠금 기능이 더 좋습니다. 액션캠은 목소리를 잘 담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내장 마이크의 역할도 중요하죠. 모두 비교해보시죠.
지금 굉장히 작게 작은 소리로 말을 하고 있는데 소리가 어떻게 들어갈지 궁금하네요. 지금 굉장히 작게 작은 소리로 말을 하고 있는데 소리가 어떻게 들어갈지 궁금하네요. 자, 이번에는 어, 내가 전방을 촬영을 하면서 말을 할 때 어, 이 뒤쪽에 목소리는 또 어떻게 들어가는지. 자, 이번에는 어, 내가 전방을 촬영을 하면서 말을 할 때 어, 이 뒤쪽에 목소리는 또 어떻게 들어가는지.
추가적으로 액션 파이브는 DJI 마이크 투와 연결이 가능하고 이번 버전부터는 이 채널 모두 페어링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번 액션 파이브는 센서의 크기가 액션 포와 동일한 일 점 삼분의 일 인치로 저조도 성능이 크게 개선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고프로 십삼의 일 점 구분의 일 인치보다는 크기 때문에 저조도 결과물은 조금 더 나은 편이고요. 특히 이번 액션 파이브는 super night mode라는 게 생겼죠. 일반 촬영 모드에서는 아이에스오가 만 이천팔백으로 제한이 되지만 super night mode에서는 아이에스오가 무려 오만 천이백까지 올라갑니다.
덕분에 정말 어두운 곳에서 빛이 거의 없는 곳에서도 꽤나 밝게 나오는 편이고요.
오즈모 액션 파이브. 고프로는 아예 화면이 안 보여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노이즈가 많이 발생하지가 않는데 이건 아무래도 액션 파이브가 소프트웨어적으로 노이즈를 제거하는 그런 기술이 들어가지 않았을까 예상해봅니다. 어떻게 보면 이 super night mode가 아이에스오 수치를 올려서 촬영하는 꼼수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예 어둡게 찍혀서 보이지 않는 것보다는 super night mode를 사용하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우와, 왜 이렇게 다 너무 예쁘다. 어, 이거 구경할래.
그래.
고프로 십삼에서 드디어 magnetic latch mount가 새롭게 도입이 되었다고 하죠. 그래서 기대를 했는데 기본 구성품으로 포함이 안 되어 있어요. 이것도 참 저는 이해하기가 힘든 게 고프로 십삼 단품이 오십구만 구천 원이고 액션 파이브 단품이 오십만 구천 원으로 가격 차이가 꽤 많이 납니다. 무려 구만 원이 더 비싼데도 magnetic mount 하나쯤은 맛보기로 넣어줄 만한데 포함이 안 되어 있다는 점이 저는 좀 아쉽더라고요. 고프로 십삼이 이번에 에이치비 시리즈 렌즈를 강점으로 내세우고 있죠. 울트라 와이드 렌즈까지는 이해하지만 anamorphic이나 매크로 렌즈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저의 경우는 액션캠에 엔디 필터조차 안 끼웁니다. 가지고 있는데도 안 끼워요. 액션캠은 무조건 편하고 간단하게 사용하는 것이 핵심이기 때문에 액션캠에 외부 렌즈를 장착해서 사용할 일이 특수한 촬영이 아니면 거의 없어요. 제가 고프로 십삼을 사용하면서 마음에 들었던 딱 한 가지가 있는데 동영상 프리셋 모드예요. 모드별로 설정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할 수 있고 심지어는 대시보드 단축키까지 하나하나 다 설정이 가능하고요. 모드의 이름과 아이콘까지 완벽하게 커스텀이 가능해서 제가 원하는 모드로 정확하게 저장하고 불러올 수 있다는 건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요런 건 참 괜찮았어요. 고프로 십삼과 액션 파이브 사이에서 고민하시는 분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편의적인 측면과 결과물적인 측면에서 모두 액션 파이브가 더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액션 파이브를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액션 파이브가 액션 포에 비해서 엄청나게 업그레이드 된 건 또 아니기 때문에 액션 포를 사용하시는 분이 굳이 갈아탈 필요는 없어 보이고요. 하지만 고프로 십삼과 액션 파이브 사이에서 고민을 하신다면 저는 무조건 액션 파이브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